우리나라 지도자들은 못 기다려요. 지도자로 인해서 그 선수의 인생을 망치면 안 된다는 거죠.
코치님처럼 치시는 선수가 많이 없었잖아요. 없어요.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코치님의 코치님도 계시지 않았겠습니까? 그렇죠. 좀 마찰이 있지 않았어요?
음. 처음에 김성근 감독님하고만 부딪혔었어요. 왜냐면 제 스윙 궤적하고 네. 김성근 감독이 원하는 스윙 궤적하고 너무 달랐기 때문에 음. 김성근 감독님은 일본에서 야구를 하셨던 분이라 네. 일본 스타일이었고 저 같은 경우는 프로야구를 미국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미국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.
그렇죠. 아마 지금 이 군에 있는 선수들도 그런 선수도 많을 거예요. 그 코치의 말을 들어야 된다는. 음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참 그게 딜레마예요. 그 부분이 굉장히 저도 안타까운 게 선수가 하는 대로 지켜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. 지도자로서.
음.
만약에 그 선수가 한 시즌을 망쳤다. 그 선수와 상의를 해서 조금 변화를 주는 게 어떻겠니? 내 생각은 이렇고 어, 또 네 생각도 들어보고 일할 때 초반, 뭐 일할 때 성적으로 한 시즌을 마쳤으면 그거는 분명히 변화를 줘야 된다는 거죠. 우리나라 지도자들은 못 기다려요. 한 게임만 못 치고 일주일만 못 쳐도 그 선수를 잡고 변화를 준단 말이에요. 선수가 분명히 원하는 게 있을 거예요. 그 이야기를 들어보고 정말로 이 이야기가 타당한 이야기고 서로 합리적인 이야기라고 생각이 들면 서로 절충하고 나아가는 게 더 현명한 생각이 아닐까. 그리고 그 선수의 미래가 달린 거예요. 지도자로 인해서 그 선수의 인생을 망치면 안 된다는 거죠. 저는 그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 선수의 의견, 선수의 생각을 존중하고 지도를 해야 된다는 거. 그 부분이 지도자들이 앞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지금의 이 군에 있는 선수들도 많이 힘든 선수들이 많을 거예요. 맞아요.
저도 또 이군 선수들 지도해봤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이군 선수들의 마음을 제가 더 잘 알죠. 현실이 조금 좀 힘들겠지만 과정을 잘 밟고, 하지만 자기 중심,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변화를 가져가지 말고 자기 자신을 믿고 계속 가져갔으면 좋겠어요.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나오더라도 후회 없는 프로야구 선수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괜히 지도자들 말 듣고 그 다음에 지도자들이 원하는 대로 가지 말고, 그러면 나중에 그게 안 됐을 때는 선수가 후회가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후회 없이 자기 인생이고 또 프로야구 선수로서 후회 없이 프로야구 선수 생활을 지냈으면 좋겠어요. 조금은 조금 예민한 부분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지도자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릴게요. 제가 생각하는 지도자관, 제 담당은 타격이에요. 네. 타격 코치. 타격 전문으로 하는 코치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타격에 관한 거는 제 책임인 거예요. 네. 코칭 스태프는 감독이 있고 파트별로 다 코치들이 있습니다. 타격 코치, 수비 코치, 투수 코치, 뭐 배터리 코치, 뭐 다 있어요. 주루 코치.
각자 맡은 담당 코치가 있어요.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담당 코치가 있는 거고요.
네.
우리나라 프로야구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. 감독들이 그 코치들을 좌지우지한다는 거죠.
음.
그런 부분이 저는 안타까운 거예요. 정확하게 따지면 이거는 월권행위입니다. 감독은 선수들을 운영하고 매니지먼트, 시합을 운영하고 선수를 기용하는 게 감독의 일이에요.
네.
타격에 관한 타격 코치한테 맡기는 게 맞습니다. 투수들의 기술적인 거, 투수들의 어, 발전 이런 것들은 투수 코치한테 맡기는 게 맞겠죠.
네.
수비 마찬가지입니다. 주루 마찬가지고요. 포수, 배터리 코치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지만 경기를 운영하면서 투수를 기용하고 선수들을 기용하는 거는 감독 권한이죠. 하지만 우리나라 현실은 아직 그렇지 않다는 거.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안타까워요. 야구 발전을 위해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좀 더 개선하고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가려면 자기의 파트에 충실하는 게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분야별로 코치들도 책임감을 더 갖게 되고요. 음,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. 감독이든 코치든 어쨌든 그 구단에서 기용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? 각자 개인 사업자예요. 동등한 입장이라는 거죠.
음.
하지만 감독이라고 해서 위에 있고 코치라고 해서 밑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같은 동등한 입장에서 동업자 정신을 서로 발휘해서 어, 각자 파트에서 최선을 다하고 충실해야 서로 책임감을 가지고 더 야구 발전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앞으로의 그런 한국 야구, 허삼영 감독 같은 데이터 야구를 중시하는 사람이 감독을 더 잘할까요?
<laughs>
김태형 감독 같은 카리스마 있는 감독이 잘 이끌어 나갈까요?
자, 이거는 정답이 없습니다. 정답이 없고요. 음, 감독이 한 시즌 동안 감독이 좌지우지돼서 경기를 이기는 경기는요, 백사십사 경기 중에 열 경기에서 열다섯 경기, 요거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나머지는 선수들이 하는 겁니다. 좋은 선수들이 기량을 백 퍼센트 운동장에서 잘 발휘했을 때 그 경기를 이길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감독이 해야 될 역할이 선수들을 잘 운영하는 게 좋은 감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감독이 할 수 있는 영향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선수들을 얼마만큼 잘 관리하느냐가 승리를 하느냐 못하느냐, 선수들의 기량을 백 퍼센트 운동장에서 발휘하게 해주느냐가 감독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단기전은 달라요.
네. 음.
단기전은 분명히 감독의 영향이 굉장히 커요. 하지만 페넌트레이스, 이 긴 시즌 동안은 선수들을 얼마만큼 관리를 해주고 부상 선수가 안 나오고 그 선수들이 베스트 컨디션에서 운동장에서 어, 발휘를 할 수 있느냐가 결국은 승리를 하는데 어, 큰 역할을 하는 거죠.
이 시청자분들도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믿고 앞으로의 계획 좀 듣고 싶어요.
음, 아마추어 야구 발전에 좀 더 도움을 좀 주고 싶고요.
어?
그리고 시즌이 시작되면은 음, 티비씨 어, 삼성 라이온스 전경기 그 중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, 이렇게 일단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해설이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다는 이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많이 듣고 해설위원회 좀 틀을 깬, 해설자가 샤우팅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제가 해설자로서 스페인어로 음, 공이여 안녕, 홈런이 될 때마다 이 구호를 제가 좀 외쳤어요. Adiós pelota라는 이런 구호를 제가 외쳤는데 어, 다행히 이 삼성 라이온스 팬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호응해 주셔서 올해 정말로 어, 기분 좋은 그리고 또 뿌듯한 그런 한 해가 됐거든요.
네.
어, 아마 내년에도 좀 더 재밌는 방송을 좀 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 야구가 올 시즌 좀, 좀 힘들었잖아요.
네.
사건 사고 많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?
음, 맞아요. 음. 첫 번째로서는 선수들이 그라운드에서의 모습이에요.
음.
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그라운드에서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. 또 한 가지는 팬들이 있기 때문에 프로야구 선수들이 존재한다는 거를 좀 더 경각심을 가지고 선수들이 좀 플레이에 임했으면 좋겠어요. 올해 뭐 초반까지, 그리고 팬들이 없는 상황에서 무관중에서 선수들이 시합을 해봐서 더 많이 알 거예요.
음. 네.
의욕도 안 생기고 재미없죠. 이 관중들의 소중함을 더욱더 많이 알 거예요. 프로페셔널답게 몸 관리 잘하고 그리고 또 체력 관리 잘해서 좋은 기량을 운동장에서 보여주게 된다면 다시 등 돌린 팬들이 돌아오지 않을까, 이렇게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야구의 구십 퍼센트가 멘탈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.
네.
정말로 이 멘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 어린 선수들은 본인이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여러분들의 이 몸과 마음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, 그리고 이 멘탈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알고 나는 항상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훈련할 때, 시합할 때 임한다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긍정적인 생각, 그 생각이 가장 크다라는 거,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말씀 한마디.
음, 빠따형 이 유튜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네.
야구 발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 기특하고요. 그리고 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우리 빠따형, 음, 계속해서 이 야구 발전에 도움이 되고 또 훌륭하게 또 우리 어린 선수들 잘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또 지도자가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